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 얼굴을 보잖아요. 천국 가서 여기서 빠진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천국 가는데 어? 왜 안 보이지? 이분이 왜 안 보이지? 그러면 이게 낭패가 아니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 앞에 가서 다 얼굴 보고 맞아, 맞아, 왔어, 왔어. 그런 우리에게 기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사건은 초월적인 사건입니다. 이건 지금 이 시대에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비록 똑같이 베드로같이 물 위는 걷지는 않지만 오늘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적지 않은 체험을 해 주셨죠. 오늘도 어떤 분은 하나님께서 주실 응답 바로 코앞에 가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 응답이 가기까지 우리는 절대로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같이 망설이면은 안 됩니다. 믿음이 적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의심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주실 것을 믿고 끝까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예수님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 때는 세상의 방식, 세상의 법도, 세상의 유, 이런 나름대로 어떤 사회 질서 그 안에서 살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나님을 믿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방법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는데 그 지침서가 바로 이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과 충돌이 되고 세상 사람들과 부딪히게 되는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불화가 일어날 것이다. 형제간에도 불화가 일어날 것은 물론이거니와 직장생활, 사회생활 하다 보면 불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누가 말씀하셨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세상하고 융합하고 살고 세상하고 합해서 살고 세상하고 짝짝꿍해서 사는 것은 예수님이 원하는 것은 사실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맞춰서 살 때가 있습니다만 예수님이 말하는 건 뭐냐면 절대 거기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절대로 싸움이 일어날 망정 타협하지 말라고 소리입니다. 아버지에게, 아버지에게서 아무리 내가 효자 아들이라 할지라도 너 교회 가지 마 그러면 네 알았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불효막심해도 할 수 없어요. 저는 교회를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교회 가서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 예수 믿게 해주세요. 나는 그거밖에 안 합니다. 이렇게 하고 아버지한테 몽둥이를 맞아도 그 일을 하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볼 때 불효자식일 고 불효자식일 수 있고 제삼자가 볼 때는 아니 그래도 아버지 말을 들어야지 교회가 다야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것은 생명과 직결됐기 때문에 하늘나라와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건 우리의 영혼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타협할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러 가는데 양복 입었다고 못 들어가면 안 돼요.
물에 빠진 사람 구하러 들어간다고 양복 벗어놓고 신발 벗어놓고 양말 벗어놓고 반지 빼놓고 목걸이 빼놓고 그렇게 들어가면 이미 그 사람은 어떻게 되죠? 죽었지. <laughs> 죽었지. 죽, 죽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타협을 할, 그거는 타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일 안에 들어간 우리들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기로 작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내가 죽어야 돼. 예수 믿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건 세례받는 것입니다. 순복음교회에서는 물속에 완전히 침례를 해버리죠. 들어갔다가 나올 때 나는 이제 죽었다가 다시 산다. 그런 의미로 이제부터는 나는 없어지고 예수로 말미암아 산다는 고백인데 그게 잘 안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와서 홍해는 건넜는데 마음은 홍해 저기 가나안 저기 애굽에 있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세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찌끄러기가 있는데 그걸 버려야 돼요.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걸 버리는 방법은 또 있죠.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 속에 들어간 사람들, 어제 잠깐 얘기를 했죠. 제가 아는 동기 목사님, 어유, 전도를 사백 명을 했어요. 전도를 사백 명을 해가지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앞에 가면 사백 명 딱 모아놓고 거기서 옆에서 같이 예배드려요. 아, 야, 그 정도 되면은 대단하지.